개발자 노트, 3월 개발자 노트 공지가 떠가지고 지금 공지에 대해서 빠르게 요약을 해줄게. 공지 안 봐도 돼. 번호로 요약을 했어. 첫 번째, 빠르게 넘어갈 건 넘어가자고. 다양한 미니게임을 선보일 예정이야. 그렇다 해. 넘어가. 두 번째, 협전 편의성 개선이야. 그러니까 버스트 투표해가지고 이제 다수결이면 무조건 버스트가 발동이 되고, 그리고 지금 협전이 빨리 안 끝나잖아. 막 저지를 안 해도 막 한참 걸리잖아, 죽는 게. 그래가지고 죽는 걸 빨리 죽게 해주겠대. 그래서 편의성을 개선. 그리고 세 번째, 스킨에 따른 엄폐 차이를 없게 하겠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크리스탈 체임버 솔로 레이드에서 리타 스킨에 따른 맞고 안 맞고의 차이가 있었단 말이야. 그 차이를 없애겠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내가 조종하는 캐릭터가 스나나 런처일 경우 full charge burst 수급률을 올려주겠다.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컨트롤하고 있는 화면 캐릭터 한정해서 이제 풀 차지 수급률을 올려준다는 거야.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올릴 줄은 내가 모르겠어. 얘네가 어디까지 올릴 줄은 모르겠는데 그냥 적당히 올린다고 가정하면은 full auto user를 위한 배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만약에 버스트 수급률이 막 정말 막 또라이급으로 올랐다 이러면 수동으로 앞으로 풀 차지를 해야 될 수도 있어. 앞으로의 미래가 <laughs> 정말 막 심하게 올랐다면은 수동으로 풀 차지 했다가 톡톡이 했다가 풀 차지 했다가 톡톡이 했다가 이런 시대가 올 수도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는 아마 full auto user에 대한 배려, 왜냐면 full auto user가 버스트 수급이 좀 느리기 때문에 풀 차지 했다 톡톡이 했다가 풀 차지 했다 톡톡이 했다가 이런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수동 풀 차지 어렵지. 그리고 다섯 번째, 유실물 근처에 가면은 이제 유실물 이제 벽에 막 비비적 비비적 부비부비 했는데 그거 안 해도 된대. 이제 근처에 가면은 여기 유실물 있어요 라고 알려줄 거래요. 이것도 예전에 얘기했던 패치죠. 그리고 아레나 빠른 전투 기능, 이거 너무 오래 걸렸죠? 이거 빠른 전투 기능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곧 나온대요. 3월 말 안에. 시뮬룸 오버클럭 개선. 이거는 이제 뭐 다른 건 뭐 잡다한 거 이제 개선해주고, 좀 중요한 게 이제 단계가 이제 내가 깬 단계 있잖아요. 시즌별로 깬 단계를 프로필에 넣을 수가 있다. 내가 만약에 30단계까지 깼으면 나 30단계까지 깬 사람이야 이러고 프로필에 딱 박아놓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까오가 살겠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오버클럭 시뮬룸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자랑할 수가 있다. 약간 그런 겁니다. 그런 기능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필 테두리를 지금은 한 개, 내 캐릭터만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제 누르면은 5개까지 보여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프로필 테두리 자랑 가능하다. 그리고 프로필 꾸미기 기능이 생긴다. 배경이나 이제 캐릭터를 꾸밀 수가 있다.
그런 기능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지금까지 위에는 사실 그렇게 크게 쓸모 있는 건 아니었는데 이게 이제 뜨거운 감자, 진짜 니케의 약간 존망을 가를 만한 그런 큰 패치다. 진짜 큰 거다. 뭐냐? 한번 봅시다. 소장품과 애장품이 추가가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무엇이냐? 이럴 수 있어. 이게 뭔 소리야? 전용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블루아카이브라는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그냥 전용 장비. 그거 아니더라도 다른 게임 하더라도 전용 장비라 그러면 느낌이 오죠? 그 캐릭터만 낄 수 있는 그 캐릭터를 강화하기 위한 장비입니다. 어? 이 둘의 차이는 그럼 뭐냐? 소장품은 뭐고 애장품은 뭐냐? 그거는 명함다리 혹은 2돌다리까지는 소장품이고 3돌부터는 애장품으로 진화가 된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그러면은 성능의 차이가 있냐 없냐, 이거 되게 중요하겠죠? 있지 병신아라고 적었는데 죄송합니다. 있습니다. 애장품이 더 좋아. 애장품이 당연히 더 좋죠. 3돌 해서 업그레이드된 전용 장비가 더 좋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나 명함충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뭘 어떻게 해. 당연히 3돌 만들어야지. 그 캐릭터가 0tier가 된다 치면은, 그 캐릭터가 되게 좋아진다 치면은 뭐 어쩔 수 없이 해야지. 근데 이제 누가 강화되고 누가 업그레이드 될지 정확히 모르니까 이제 이게 약간 무서운 패치인 것 같아요. 이제 내가 키웠던 애가 하루아침에 무산돼가지고 뒤로 밀릴 수도 있고, 키우던 게. 그래가지고 약간 무서운 패치다. 그래서 어디서 얻냐? 얻는 거는 파견, 솔로 레이드를 통해서 이제 장비를 얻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소장품이랑 애장품을. 뭐 사거나 뽑아야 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캐릭터가 있으면은 일단 소장품은 무조건 생기고, 2돌까지는 소장품이고 3돌부터는 애장품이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파견과 솔로 레이드를 통해서 얻게 될 거고요. 그리고 누구? 라플라스, 디젤, 프림, 엑시아가 일단 1순위로 업데이트 될 거라고 합니다. 능력적으로는 이렇게 예상 중이라고 해요. 개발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라플라스는 방어 무시 특성 데미지 강화, 디젤 도발 생존 능력 강화 및 데미지 증가 버프 추가, 프림 방어 무시 데미지 효율 특성, 그러니까 이것저것 생겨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스킬 특성이 아예 그냥 새로운 스킬이 생겨버린다. 그래서 아예 다른 캐릭터가 돼버릴 수도 있다 라는 게 굉장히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거, 긍정적 측면 이게 나오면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냐? 긍정적 측면 뭐냐? 밸런스 조절. 안 쓰던 애들을 쓰게 되니까 재미질 수 있다. 요런 거죠. 밸런스 조절 측면에서 원래 얘네가 원래 밸런스를 잘 안 건드리거든. 근데 이제 요런 식으로 안 쓰던 애들 쓰게 해가지고 밸런스를 좀 건드려줄 수 있다. 그리고 할 게 생겼다. 어? 아, 더럽게 할 거 없네 이랬는데 뭐라도 생겼다. 더 위를 지향할 수가 있다. 어?
이게 이제 긍정적인 측면이고요. 부정적인 측면은 3돌이 강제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3돌이 강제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명함다리는 앞으로 좀 힘들어질 수 있다. 명함다리들은 좀 힘들어질 가능성이 생긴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다. 앞으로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당장 밸런스가 하루아침에 뒤집어질 수가 있는 게 무서운 거죠. 그리고 방금 말한 거 당장의 밸런스가 패치 한 번으로 그냥 싹 다 무너져서 키우던 거 다시 키워야 될 수 있다. 키우던 거 버리고 바뀐 애들로 체인지해서 키워야 될 수도 있다. 이게 약간 무서운 점이고, 세 번째, 3돌 하기 어려운 애들. 너무 예를 들면 이제 오리지널 필그림 애들이죠. 오리지널 필그림 애들. 지금 당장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파란, 뭐 이사벨 이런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명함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현재 아니 지금 아예 못 써. 그냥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못 쓰는데 이제 소장품과 애장품으로 밸런스를 맞추게 되면 이제 3돌 아니면 못 쓰는 사태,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어. 이런 게 조금 무서운 일이 될 수가 있어요. 3돌하기 어려운 애들이, 그러니까 애장품이 생기면 좀 많이 힘겨워질 수 있다. 한정캐는 아직 얘기가 없는 거 봐서는 한정이랑 필그림 쪽은 가능하면 얘네가 애장품이랑 소장품을 안 만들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딱 그거야. 꼬우면 3돌 해라. 약간 이런 포텐이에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명함다리들은 약간 이제 꾸짖을 가를 먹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명함만 있는 게임의 시대는 좀 지날 것 같다. 3돌이 약간 좀 강제돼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어떤 캐릭이 3돌이 될지 모르니까 전체적인 3돌도 중요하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참 이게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굉장히 양날의 검인 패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좋다면 좋고 안 좋다면 안 좋은 패치인데, 이제 shift up이 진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극락과 나락을 수도 없이 반복할 수 있다. 나는 이게 무섭다. 고삐를 너무 세게 쥐고 있다 지금 시프트업이. 기존에는 신캐만 걱정했으면 되는데 기존에는 이제 신캐 나오는 것만 걱정했으면 되는데 오버 장비 맞추면서 파밍하면서 이제는 기존에 있던 애들도 걱정해야 된다. 이게 무섭습니다. 저는 약간 이게 걱정되긴 해요. 그래도 뭐 시프트업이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파이팅! 아무튼 개발자 노트 읽는 걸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다. 씨.